자, 일 번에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입체도형. 근데 몇 개인지 세봐봐. 면이 몇 개인지. 하나, 하나, 둘. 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정 이십 면체네. 정 이십 면체. 정 이십 면체. 그래가지고 얘가 이제 도형이 사, 육, 팔, 십이, 이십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꼭지점의 개수. 그러면 사면체의 꼭지점의 개수는 몇 개지? 네 개. 육면체의 꼭지점의 개수는 여덟 개. 그래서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십 면체일 때 꼭지점의 개수가 십이야. 십이. 모서리의 개수. 얘는 모서리의 개수가 여섯 개지. 얘는 모서리의 개수가 사, 삼, 십이지. 그래서 육, 십이, 십이 뭐라 그랬지? 삼십, 삼십. 해가지고 삼십이다. 해가지고요. 두 개 더하면 사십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괜찮죠? 요거는 표만 외우면 되는 문제야. 근데 이렇게도 만약에 시험에 너네가 여기 범위를 시험에 와서 이거 나와요. 아, 근데 다행히 뭐 시험이 아니니까. 이제 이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 번. 이 번. 이거 조금 친구들이 많이 틀린 이 문제는 되게 중요해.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제 얘를 어, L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L을 회전축으로 해가지고 한 바퀴 돌렸어. 그럼 어떻게 도형이 나오냐면 여기서 원이 생기고요. 요렇게, 요렇게 생긴다. 이렇게. 회전체 그리기가 요렇게 그려주면 돼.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점선으로 이렇게. 회전체. 단면의 넓이가 가장 큰 원의 반지름의 길이 구하기 이랬거든. 그럼 여기야, 여기. 요거. 단면의 넓이가 가장 큰 원의 반지름의 길이. 그러니까 어디 구하라는 거냐면 여기 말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 삼각형을 한번 잘라서 그려볼 건데 괜찮아? 이렇게 한번 잘라서 그려봤어. 그래서 여기가 수직이야. 여기가 오하고 십이, 십삼 이렇게 됐거든요. 그럼 여기 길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 네모 X라고 넣을게, X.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 건데 오하고 십이를 밑변과 높이로 하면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일까?
삼십.
어, 삼십. 오 곱하기 십이 나누기 이 해주면 되잖아요. 근데 밑변을 십삼으로 잡아도 되잖아. 밑변을 십삼으로 잡으면 높이가 X거든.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러니까 밑변을 여기, 밑변을 여기로 잡고 높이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나, 밑변을 여기로 잡고 여기로 높이를 잡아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나, 어, 똑같다라는 거지. 그러면은 얘가 삼십이고 얘는 이분의 십삼 엑스니까 x 구하려면은 역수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십삼분의 이를 곱해주자. 이렇게. 그래서 여기 없어지니까요. x는 얼마? 십삼분의 육십이 답이 되겠다. 십삼분의 육십이 답이에요.
괜찮아요. 요거 중요해요. 요 문제. 자, 백육십삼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백육십삼 쪽. 근데 수연이 다 맞았어. 백육십삼 쪽. 음, 음. <laughs> 그러니까 네, 어쨌든 네, 삼 번. 모서리 개수가 이십사인 각뿔대. 여러분, 각뿔대는요. 어쨌든 모서리 개수가 위, 옆, 아래. 그러니까 나누기 몇 해주면 되지? 나누기 삼 해주면 돼요. 나누기 삼. 자, 나누기 삼 해가지고 자, 몇 각뿔대다? 팔각뿔대. 됐고요. 자, 꼭지점 몇 개일까요? 팔각뿔대?
열여섯.
열여섯 개. 그치? 위에 여덟 개, 밑에 여덟 개, 열여섯 개. 면의 개수.
열 개.
그치? 옆에 여덟 개, 위, 아래. 그래서 열 개. 해가지고 답이 이십육. 얘는 좀 괜찮다. 그죠? 유제 삼 번에 이십육. 유제 오 번 먼저 가볼게요. 유제 오 번. 자, L을 회전축으로 해가지고 돌렸대. 그랬을 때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 여러분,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은 뭐라고 했냐면 돌렸을 때 정면에서 봤을 때 단면이 회전축을 포함한 평면이잖아요. 그래서 얘가 뭐 구하라는 얘기냐면 여러분 이렇게 데칼코마니 해가지고 요거의 넓이 구해주시면 돼요. 자, 요거 하나의 넓이가 이 곱하기 오 나누기 이지? 근데 그런 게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다? 오 곱하기 이여가지고 답이 십이에요. 음. 쉽죠? 괜찮아? 단면 저기 돌린 다음에 정면에서 봤을 때의 넓이. 자, 요거 필기해 두시고 자, 우리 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겨주세요. 자, 유제 사 번. 정 이십 면체. 이런 걸 좀 어려워할 것 같기는 한데 이거 같이 한번 볼게요. 정 이십 면체가 있대. 정 이십 면체 각 면의 한가운데 점을 연결하여 만든 입체도형이래. 그럼 정 이십 면체는 면이 이십 개지. 근데 면이 뭘로 바뀌냐면 꼭지점으로 바뀐 거거든. 꼭지점이 이십 개로 돼. 왜냐면 면에다가 다 점을 찍은 거야. 꼭지점이 된 거야. 그러면 우리가 정다면체가 윤서야 뭐뭐 있죠?
정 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십이면체, 정이십면체.
응. 유. 그쵸? 자, 우리 꼭지점의 개수 한번 봅시다. 정사면체 꼭지점 몇 개? 여섯 개. 정육면체 꼭지점 몇 개? 여덟 개. 그래서 십이, 팔, 십이, 팔, 이십. 이렇게 됐잖아요. 그죠? 이렇게 X자로 했었죠. 아, 잠깐만. 맞죠?
어,
어, 잠깐만. 어?
음, 그 다면체.
잠깐만, 다시 해볼게, 다시 해볼게.
얘가 꼭지점의 개수가
네.
네 개. 얘는 꼭지점의 개수가 여덟 개. 어, 맞네. 여기가 육, 이십, 십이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꼭지점이 이십 개인 게 정 십이면체가 된 거야. 정 십이면체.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건 정 십이면체를 말을 한 거고, 이 입체 도형의 모서리 개수 구해주죠, 여러분. 모서리 개수가 몇 개지? 첫 번째 거 여기 모서리 개수 몇 개? 여섯 개. 그 다음은 열두 개.
네.
그래서 육십이, 그 다음 십이, 삼십, 삼십 해가지고 모서리 개수 삼십.
삼십.
면의 개수는 당연히 십이겠지. 정 십이면체니까. 그 다음 꼭지점의 개수는 정, 여기죠? 꼭지점의 개수는 몇 개? 이십 개. 이렇게 해가지고 삼십 더하기 십이 빼기 이십 해가지고 사십이 빼기 이십이고 답은 이십이가 되겠다. 네, 그래서 사 번의 답은 이십이에요. 괜찮죠? 그러니까 이게 근데 여러분 진짜 이거는 이렇게 진짜 많이 틀리는데 십이랑 이십하고 이거 헷갈려가지고 틀린 경우 되게 많거든요. 그 한글로 딱 봤을 때 십이랑 이십이랑 언뜻 보면 이게 헷갈려. 그래서 그거 좀 조심해 주셔야 돼. 자, 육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뿔대가 있다. 이 원뿔대의 전개도에서 옆면에 해당하는 도형의 둘레 길이를 구하시오 그랬어. 자, 우리 여러분 그 원뿔대 한번 전개도 한번 그려볼래? 빨리. 어떻게 그려지죠? 이렇게 그려지고 여기 잘리죠? 이렇게 잘렸고 원이 이렇게 붙어있는 요런 전개도다. 그럼 옆면에 해당하는 도형은요, 뭐냐면 얘죠. 이렇게 둘레의 길이 이렇게. 그럼 여기는 밑에는 반지름의 길이가 오니까 여기 길이 얼마일까? 괜찮아. 원의 둘레. 원의 둘레 구하는 공식이 뭐야? 너! 윤서!
네?
원의 둘레 구하는 공식.
이 파이.
그치. 이 파이야. 그래서 여기 길이가 얼마? 십 파이.
십 파이.
음. 여기 삼이야. 그럼 여기 길이는 얼마?
육 파이.
육 파이. 그죠? 둘레는 모든 면의, 모든 변의 길이 합이니까 여기 길이는 얼마일까요? 육이죠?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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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여기까지 다 더해주면 되니까 얘랑 얘랑 더하면 십육 파이에다가 얘랑 얘랑 더하면 십이까지 이렇게 더해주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괜찮아요? 이거 두 개는 계산 못해요. 파이 계산 못해요. 그래서 여기까지 계산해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음. 자, 우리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오늘 뒤에 조금 진도 나갈 거거든? 네, 잠깐 쉬었다가 하겠습니다.